예, 지금 보니까 단일화 오늘 의원총회에서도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던 당 지도부 있었고 당 지도부가 김문수 후보에게 대해서 실망했다 이런 표현도 들었을 겁니다.
예.
그리고 한편으로는 당의 원로들, 고문들로부터 그분들도 단식 농성하시고 수많은 압박들이 들어오는 것도 사실이고 때로는 둘이 한번 잘해봐라. 한덕수와 김문수 잘할 수 있다. 아름다운 극적 단일화 할 수 있다. 아까 전원책 변호사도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가능성은 없으십니까?
아니, 지금이라도 단판에 의한 단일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이 이야기하는 거는 여론조사, 그것도 전혀 지금 김문수 후보가 동의하지 않은 여론조사 방식을 그냥 밀어붙이듯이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당무 우선권을 활용해서 그런 업무를 처리하지 말라라고 이미 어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전혀 받아들이지도 않고 그냥 밀어붙이면서 뭘 하자는 건지, 이게 과연 당의 후보를 존중하는 건지, 이렇게 당의 후보는 존중하지 않고 당 밖에 있는 무소속 후보 한덕수 후보만을 위한 그런 업무 처리에 의한 단일화를 과연 이 후보가 받을 수 있는 건지, 김문수 후보가. 저는 납득이 안 된다는 거죠.
실제로 압박이 좀 있습니까?
근데 압박이라는 게 뭐 어떤 분들은 단식도 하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저는 단식 투쟁하는 거 역대 이렇게 당에 입문해가지고 많이 봤는데 단식 투쟁은 명분이 중요하거든요.
예.
이렇게 명분 없는 단식 투쟁 하시는 건 제가 처음 봤어요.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일 때 단식 투쟁을 한다거나 그때 단식 투쟁 하신 분들 많으십니다. 재판소 앞에서. 그리고 또는 이재명 후보와 싸우기 위해서 단식 투쟁을 한다거나, 지금 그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하는 많은 이제 사법과 관련한 입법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사법제도를 거의 형해화시키는 수준까지 가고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단식 투쟁을 한다 그러면 제가 납득이 되겠어요. 근데 전혀 그런 것도 없이 단일화 때문에, 그 단일화도 단일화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단일화의 방식과 시기인데, 단일화의 방식과 시기라는 디테일 때문에 단일화를 한다는 게 이게 좀 맞는 건지를 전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론조사 지금 4시까지 지금 아마 여론조사 다 끝났을 겁니다.
예.
결과 아마 취합하고 있을 거고 아까 김문수 후보는 당무 우선권 발의해서 그거 하지 말라 이렇게 했는데 발표가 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불법적인 여론조사고요.
예.
지금 중앙선관위에서는 수치에 대해서 발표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거를 어떻게 지금 그게 맞다 아니다를 누가 뭐 더 높았다 아니다를 이야기하실 수 있을지 검증도 할 수 없는 자료를 가지고 공표가 안 되니까.
예. 아, 공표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방금 이제 중앙선관위에서 속보가 떴는데 수치를 공개할 수 없는 비공식 비공개 여론조사로 분류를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절차를 너무 급하게 서두르다 보니까 원래 이제 공식적으로 하려면 선관위에 그러니까 중앙선관위, 예, 중앙선관위에 질문지를 확인받고 그리고 안심번호를 받아오고 그리고 그 안심번호에 따라서 질문을 돌리는 그런 절차가 필요해요.
그렇죠. 예. 예.
최소한의 절차가 필요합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을 만약에 안 하게 되면 공개를 못 합니다. 그냥 내부 자료로만 써야 돼요.
근데 지금 중앙선관위에서 수치를 공개할 수 없는 그런 아마 그 여론조사를 분류를 한 것 같아요.
예.
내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아니 수치도 공개 안 되는데 누가 더 예를 들어 이 지지율이 높았다라고 이야기를 한들 그거를 누가 납득을 하고 누구 인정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처리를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한 열흘 동안 일어난 이런 열흘도 아니죠. 한 일주일간 일어나는 그 국민의힘 비대위의 지도부의 일처리를 보면 아, 역대 이렇게 일처리를 제대로 못하는 지도부가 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예. 만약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전당대회뿐만 아니라 전국위원회에 대해서 당협위원장들이 그 가처분 신청을 정지해달라고 낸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이제 대체로 가능성은 김문수 후보의 유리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 혹시 불리한 결정이 나오더라도 그 뒤에 혹시 다시 법적인 문제를 제기한다든지 뭐 뒤에 뭐 반발을 한다든지 그런 얘기는 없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아니요, 지금 아직 그 가처분이라는 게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예.
사안마다. 지금 벌써 제가 알고 있기로는 3번이 들어갔어요.
예.
그러니까 후보를 교체하는 원래 규정이 없습니다. 그 규정이 없다 보니까 본인들이 아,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를 그냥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A를 만들고 B를 또 A를 만들었다가 또 B를 만들었다가 또 C를 만들었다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가처분을 해야죠. 근데 A의 가처분 사유, B의 가처분 사유, C의 가처분 사유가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하나가 뭐 나오면 이제 하나라도 나오는 순간 이제 그 후보의 지위는 뭐 확정이 되는 건데 하나가 설사 100에 하나 만에 하나 기각이 나왔다 하더라도 다른 절차가 또 결합이 돼야 이게 후보 교체를 할 수 있는 걸로 본인들이 만들어낸 로드맵도 그래요.
예.
그럼 다른 것도 가처분하는 거예요. 또 다른 것도 가처분하고 그런 식으로 해나가 문제지. 이게 뭐 여러 가지 지금 가처분이 벌써 들어가 있는데 하나 가처분 기각됐다 그래서 이게 그 지금 하고 있는 비대위의 업무의 정당성 인정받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하나하나 따박따박 법적 절차를 가져갈 수밖에 없고 우리에게 명분이 있다 이런 말씀이세요.
당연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민주당 쪽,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의 여론조사 관련된 결과도 있습니다. 저희가 수치는 다 말씀은 지금 못 드리긴 하는데 아무래도 김문수 후보가 좀 더 쉬운 상대다 그런 여론조사 결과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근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도 경선 후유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홍준표 후보, 같이 경쟁했던 홍준표 후보를 끌어안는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홍준표 후보와 그 당시 이제 윤석열 후보 사이에서 다리가 돼가지고 어떻게든 이거를 단일화, 아니 단일화가 아니죠. 경선을 했는데 <laughs> 경선 탈락 후보와 어떻게든 이거 화합을 하기 위한 장을 마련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이 당장은 이제 반영돼가지고 조금 지지도가 낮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뭐 김문수 후보를 역선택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오히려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김문수 후보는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과거에 운동권이었어요. 과거에 좌파였습니다. 그 좌파 있을 때 같이 운동권 했었던 그 사람들 중에서도 김문수 후보를 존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뭐 어떤 패널들도 지금 뭐 이런 그 민주당 측 패널조차도 김문수 후보한테 나쁘게 이야기를 안 하는데 그게 무슨 그 역선택 이런 게 아니에요. 그거는 정말 그분들의 생각을 모함하는 건데 자기들이 봐도 김문수라는 사람은 정말 존경심이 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판정을 하는 거고 내부적으로는 경선 후유증 때문에 조금 이제 지체되는 걸 가지고 그게 마치 뭐 쉬운 상대를 고르기다라고 오독하는 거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들었습니다. 원영섭 김문수 캠프 뉴미디어 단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